아, 피디님 좋았습니다. <laughs> 아, 지각해서 죄송하네요.
지금 몇 시에요?
열두 시 반이야.
자, 저기에 총 보이죠?
아, 진짜 오늘 왜 그러세요, 피디님 또.
자, 초심을 찾기 위해서 오리걸음.
조심해! 찾자! 조심해! 찾자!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네. 다음부터 꼭 일찍 오겠습니다, 피디님. 자, 얼른 사연 주시죠. 요리왕비룡의 짬밥 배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가가가! 어, 여기다. 어, 어, 충성!
백골!
닭곰탕에 대한 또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그 혹시 다, 그 이유가 또 있을까요?
네. 혹한기 훈련을 마치고 이제 복귀 복귀행군 해가지고 이제 자대 왔는데 그날 아침 이제 국이 닭곰탕이 나온 거예요.
네. 네. 네.
야, 그때 그걸 먹어보고 진짜 잊을 수가 없어서.
아. 네. 네. 오늘 그러면 제가 그 맛있는 닭곰탕 지금부터 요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가가! 자, 여러분, 요리왕비룡의 짬밥 배달 돌아왔습니다. 부대는 지금 보시니까 백골부대 나오신 것 같은데, 사실 저희 옆 사단이거든요.
예.
육사단 옆에 같이 훈련도 받았던 사단인데, 네.
네. 백골 부대가 좀 어떤 역사와 전통과 더불어서 또 저희 대대가 삼팔선 최선봉 돌파 대대.
네. 네. 네, 돌파대대. 네, 그거는 이제 어느 부대나 있습니다. 저희 부대는 <laughs> 수통에 압록강물을 떠서 대통령한테 제일 먼저.
아, 지금 백골 부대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딴 데 가서 육사단 얘기는 딴 데 가서 하세요.
아, 네, 아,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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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네, 백골 얘기, 네.
네. 백골 모양으로 생긴 그 잔이 있어요. 이제 물, 물이나 뭐 맥주 한 오백 씨씨 정도 되는 그 잔이 있는데 전 지금도 항상 그걸로 물을 먹고 있습니다.
야. 아, 정말요?
예.
그 컵도 혹시 배, 아직은 이제 버리셨죠?
아니죠. 그건 버릴 수가 없죠.
아, 아, 그럼 지금도 계속 물 드실 때 그걸로 드시는 거예요?
백골 혼이 깃든 거니까. 그거 어떻게 보여드려?
네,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드려.
아,
아, 이것까지 나올 줄 몰랐네. 진짜 이것까지 나올 줄 몰랐네. 백골.
이게, 우와, 이게 정말 부대에서 주시, 주대, 부,
백골 사단.
아, 야, 오, 닮았는데요?
백골 사단. 원래는 안 닮았었는데 제대하니까 이렇게 되더라고.
아, 제대하니까 또 백골 나, 백골 갔다 오면 이렇게 되는 거네요.
얼굴이. 갔다 오면 확 사가 그냥.
아, 형님, 그 죄송한데 물 한 잔 얻어 먹을 수 있을까요?
네. 예, 뭐 이게 사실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그런 잔이 아니거든요, 이게. 됐습니다. 저 드릴게요. 이 정도 정신이면 충분히 백골잔으로다가 먹을 수가 있어요.
네.
많이들 비법 양념인가?
원래 사실 이 닭곰탕의 끝은 여러분들 이 다시가 끝, 다시가 이제 마지막에 이 닭곰탕의 끝이거든요. 자, 오늘은 닭곰탕, 자, 먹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숑숑숑숑숑숑숑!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형, 선배님은 뭐 물을 항상 이렇게 백골장과 함께 하시나 봐요? 뭐 드실 때마다?
예, 저는 항상 물, 뭐 맥주, 집에서 간단한 맥주, 소주, 막걸리 다, 다, 다 여기다 먹어요.
네. 네. <laughs> 소주, 막걸
아, 여기 보면 이제 후임병들은 할 수 없는, 가질 수 없는 그런 부위들.
할 수 없는, 가질 수 없는. 아, 그런 분이들, 네.
예, 우리가 이거를 저희 때는 이렇게 불렀어요. 바꾸.
바꾸.
바퀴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바꾸.
아, 바꾸.
이 부위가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먹기도 좋고 그냥 입에 딱 넣으면 뼈만 싹 발라지고.
네, 그쵸. 네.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요거요.
네.
요거 그냥 바꾸 먹는 거.
바꾸.
바꾸. 요거는 상병도 못 먹어. 요거는.
하면 넘어가요?
예, 병장, 병장도 물어보면 못 먹고 한 이, 삼, 오봉 돼야지만 먹, 먹, 바꾸.
네. 이삼오봉 바꾸.
뼈만 나. 뼈만. 뼈만 나. 예. 맛있네.
어, 어머니 생각나가지고 <laughs> 보고 싶다.
<laughs> 예.
바꾸.
예, 바꿔. 음. 사회에서 겁 없이 살다 보니까 개념이 약간 없죠.
네. 네. 네.
약간 없는 상태에서 다리를 꼬고 팔, 다리를 꼬고 팔을 이렇게 한 다음에 밥을 주머니에 손 넣고 밥을 이루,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밥을 이렇게 먹고 이제 생각을 한참 하고 있는데 뒤에서 조교가 그냥 밥상을 그냥, 그냥 넘어.
<laughs> 나는 네. 그냥 태권, 그분도 태권도 배운 사람 같나요?
그러니까 나 몰라요, 나도.
아, 진짜.
그냥 눈도 가리고 그러니까 누군지도 몰라. 그냥 백골인 것 같아.
<laughs>
시꺼먼 백골. 어, 이 사람이 왜 그러나.
네.
봤는데 이 주차, 우리 위에 이 주차 막 밥 먹는데 봤더니 밥을, 야, 무슨 해병대보다 더해.
<laughs>
즉각 식사야, 진짜. 아, 저희 때 진짜 그랬어요. 농담이에요.
네, 네, 즉각 식사.
즉각 식사를 하는데 얼마나 빨리 먹는지 또 천천히 먹지도 못해.
네. 네.
이게 보이지도 않아. 나 그게 입으로 어떻게 들어, 들어간지 몰라.
이게 뭐야?
아, 그랬던 기억이 진짜.
바꿀 수 바꿀 좀 더 주세요.
네?
바꿀. 바꿔 사올게요. 다 먹, 다, 다 먹었나? 추억도 생각나게 하고, 음, 정말 맛있는 음식, 진짜 군대 있을 때 먹었던 그런 진짜 그런 그 향수가 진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자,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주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인사는 백골로 마무리해야겠죠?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백골!